예, 반갑습니다. 우리 좌우 옆뒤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비가 갑자기 많이 왔어요. 그죠? 오전 중에는 해도 뜨고 뭐 좀 흐리고 했었는데 갑자기 비가 와서 좀 걱정을 했는데 이 자리에 또 안전하게 다들 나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연휴의 한 가운데 날입니다. 동시에 또 주일입니다. 함께 예배하면서 주님 안에서 참된 쉼을 누릴 수 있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자, 사도행전을 저희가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우리 3주차인데 오늘로 해서 사도행전 1장을 다 보려고 합니다. 성경을 이렇게 펴 놓으시고 오늘 방금 읽은 그 부분 뒷부분도 조금 다룰 예정이니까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함께 읽은 말씀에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서 기도하면서 성령 오심을 기다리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12절 시작이 제자들이 이렇게 시작하지만 그 앞에 9절, 10절, 11절 이렇게 이어지면서 12절로 넘어오는 겁니다. 영어 성경 보면 then이라고 되어 있으면 then 어떤 사건과 이어지는 겁니까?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신 후에 제자들 곁을 바로 떠나버리신 게 아니고 3절에 나오듯이 사도행전 1장 3절에 나오듯이 며칠 동안 40일 동안 제자들 곁에서 계시면서 소위 말해서 어떤 부분에 대해서 집중 교육을 해주셨느냐? 하나님 나라, 그렇죠? 하나님 나라 일타 강사 이렇게 해야 되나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정말로 집약적으로 집중적으로 제자들에게 교육을 해주셨고 교훈을 해주셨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우리 제자 훈련하면서도 외우기도 하고 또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많이 읽고 암송하는 구절입니다. 그 말씀을 마지막으로 하시고 승천하십니다. 이 광경을 지켜본 사람들은 어떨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 곁에 계시다가 이제 승천하신 그 모습을 본 제자들, 내가 만약에 그 자리에 있었다면 여러분 마음이 어떠시겠습니까? 사실 좀 놀랄 것 같습니다. 정신이 없고 이게 뭔가 싶고 멍하게 있는 이러한 제자들에게 흰 옷을 입은 두 사람이 나와서 그들에게 이야기하는 말씀이 11절 말씀입니다. 보십시오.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이 사람들 왜 쳐다봅니까? 하늘을? 예수님께서 올라가셨기 때문에 멍하게 하늘을 쳐다보는 거예요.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어떻다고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늘을 쳐다보면서 당황하는 그들에게 이 신비한 두 사람, 흰 옷을 입은 이 두 사람이 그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여러분, 이 사건이 벌어지고 있는 장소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12절부터 읽었는데요. 이 사건이 발생한 곳은 어디일까요? 우리 12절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어디죠? 감람원입니다. 감람원. 12절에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 그러니까 12절 앞부분의 일들은 감람원이라는 곳에서 벌어진 일들입니다. 예수님의 승천을 본 곳이 감람원이 됩니다. 감람원, 영어로는 Mount of Olives입니다. 올리브, 올리브 알죠? 예, 음식 먹을 때 까만 거, 피자에도 들어가고 올리브유도 짜기도 하고 하는 그 올리브입니다. 올리브 나무가 많은 그 산을 감람원이라고 불렀던 것으로 봅니다. 이 올리브 산을 포함한 지역을 베다니, 조금 더 넓은 지역 이름으로 베다니라고 하는데, 누가복음에서는 실제로 감람원이라는 말 대신에 베다니라는 지역명을 씁니다. 그럼 감람원 하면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익숙하시죠? 예, 우리 람원교회 이름이 여러분 무려 이 감람원이라는 데서 나왔다는 사실 다 알고 계시죠? 예, 잘 모르더라고요. 예, 교회 밖에 있는 분들이 왜 람원교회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예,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 람원교회 다니기 때문에 성경 읽다가 감람원 이런 얘기 나오면 정신 바짝 차리고 더 집중해서 읽으면 아주 큰 유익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나요? 제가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람원교회 사역하러 처음에 이제 람원교회 사역을 시작할 때 제가 선배 목사님 형님한테 전화해가지고 형님, 저 목사님 저 람원교회 가게 됐어요. 그 형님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야, 왜 이렇게 멀리 가니? 어떻게 하니? 너무 멀어진다. 근데 제 생각하니까 그 형님은 강북에 살고 저는 그 전에 사역이 강남이었는데 강남에서 강서로 온다고 해서 엄청 멀어지는 건 아닌데 같은 서울인데 왜 그러냐고 하고 나중에 이제 만났더니 제가 그 남원을 가는 줄 알았대요. <laughs> 남원, 전라도 남원으로 교회를 가는 줄 알고 너무 멀어진다라고 <laughs> 걱정을 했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람원이라는 말을 전화상으로 이렇게 하면 이 람원, 리을 발음을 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집에 이제 뭐 기가진이나 이런 애들한테 람원교회 하면은 계속 남원교회를 찾아요. <laughs> 앞에 리을로 시작하는 그런 단어를 많이 쓰지 않기 때문에 이 컴퓨터들이, 그죠? 인식하는 것들이 계속 남원에 있는 교회를 서치해 주더라고요.
자, 여튼 이 올리브 산은 위치가 어떻게 되느냐? 오늘 본문에 나오기를 예루살렘에서 가까웠다라는 거예요. 예루살렘에서 가까워서 안식일에 예루살렘에 있다가 이거 다녀오기가 쉽다라는, 다녀올 수 있는 거리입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율법으로 안식일에 이렇게 다닐 수 있는 거리, 여행할 수 있는 거리를 이렇게 제한해 두었습니다. 안식일이면은 여기까지는 다닐 수 있어. 더 멀리 가는 거는 그건 아니야. 그래서 그 거리가 어떤 학자는 1000규빗이다, 어떤 학자는 2000규빗이다 얘기를 하는데, 여튼 이 감람원은 이 당시 유대인들이 율법을 어기지 않고 다녀올 수 있는, 안식일에 다녀올 수 있는 거리인 것이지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명령하신 거, 사도행전 1장 4절에서 너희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라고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지금 생각을 하고 순종을 하는 겁니다. 예루살렘을 벗어나지 않으려고 예루살렘에서 갈 수 있는 그 거리까지만 가는 거예요. 군인으로 치자면 별로 유쾌한 단어는 아니지만 위수지역, 위수지역, 이걸 벗어나지 않는, 자기 스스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제약을 두면서 말씀을 이렇게 꼼꼼하게 순종하려고 애를 쓴 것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제자들이 감람원으로부터 돌아옵니다. 예수님의 승천을 보았습니다. 그리고서는 다락방에 올라갑니다. 여러분, 다락하면 요즘 아파트에 다락은 없지만 예전에 주택에 많이 사셨을 때 이 다락하면은 천장도 낮고 창고처럼 쓰는 게 우리 한국의 보통 생각인데, 이 당시 예수님 당시 제자들 당시 이 동네의 다락방이라고 하는 것은 사랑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게스트룸, 통풍도 잘 되고 손님이 왔을 때 내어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이 바로 다락방입니다. 여기에 유다를 제외한 제자 11명이 모였습니다. 이들을 중심으로 여자들, 예수님을 따랐던 여자들이 모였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님의 동생, 이렇게 모이기 시작한 수가 무려 오늘 읽진 않았지만 15절로 넘어가면 몇 명이 됩니까? 120명. 다락이 엄청 큰 것 같아요. 그죠? 부잣집이었나 봅니다. 120명이 이 게스트룸에 들어갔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이 많은 사람들이 다락에 올라가서 예수님의 말씀을 어떻게 순종했냐 하는 것입니다. 14절 뒷부분 말씀 보시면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더불어부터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요 부분이 핵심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기다리는데 그냥 멍하게 방바닥 긁고 있는 것이 아니고 기도를 하면서 기다린 거예요. 그런데 그 기도는 그냥 하는 기도, 그냥 자유연상에 의해서 그냥 하고 싶은 기도, 이게 아니라 마음을 같이 하는 기도입니다. 마음을 같이 한다. 그들의 기도 가운데 본받을 수 있는 첫 번째 포인트가 이것입니다. 마음을 같이 하는 기도, 한 마음을 품는 기도. 기도를 통하여서 그 120명이나 되는 그 다양한 사람들이 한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이런 부분이 정말로 신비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하신 그 약속의 때, 사실 그 때가 시기적으로 달력상으로 언제인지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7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지요. 그것은 너희가 알 바가 아니다. 그래서 마음이 한편으로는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조급해질 수 있습니다. 그 조급한 마음을 그러나 기도를 통하여서 모여서 기도함으로 그 조급함을 내려놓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당겨볼까 알아볼까, 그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고, 그러면 우리는 그 때를 인내하면서 기다리는 겁니다. 그것을 잘 하려고 그 120명 되는 사람들이 한 마음이 되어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청년 여러분, 올바른 기도라고 하는 것은 기도에 대해서 참 많은 사람들이 정의를 내리지만 기도에 있어서 가장 좋은 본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기도를 어떻게 하셨고, 예수님께서 기도를 어떻게 가르쳐 주셨고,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한 본을 어떻게 교훈하셨는지를 잘 보고 따라가는 것이 가장 가장 안전하고 가장 성경적인 기도입니다. 올바른 기도는 예수님께서 제시해 주신 가이드라인을 따르는 겁니다. 그것이 성경적인 기도, 올바른 기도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기도를 올바르게 기도할 때 이 공동체가 어떤 것을 경험하느냐? 하나됨을 경험하게 됩니다. 또한 이들의 기도 두 번째 특징 중에 하나가, 두 번째 특징이 지속성입니다. 14절 뒷부분 다시 보시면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라는 표현은 기도가 계속해서 진행되도록 내 자신을 드렸다. 기도가 계속 진행되도록 나를 헌신했다. 이런 뜻입니다. 자, 지금 그들이 처해 있는 상황을 우리가 한번 상상해보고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지 약 2주 정도밖에 시간이 지나지 않은 상황입니다. 얼마 그렇게 많이 지나지 않았습니다. 분위기가 아직 어수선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그들의 이 상황에서 외부에 발각이 되면 그들의 목숨도 어찌 될지 모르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게다가 그 주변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십자가라고 하는 것, 십자가 처형이라고 하는 것은 결코 유쾌한 게 아니었습니다. 모순되게도 당시 종교계 지도자들은 십자가에서 죽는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아주 철저하게 버림받은 사람이라고 해석을 해왔었습니다. 아, 십자가에 누가 달렸어요? 그러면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버림받은 사람, 그런 해석이 돌던 때였습니다. 지금 제자들이 십자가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완벽하게 버림받은 예수라는 사람을 추종한다고 지금 나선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보통 결단으로 될 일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적으로 유대인과는 내가 원수가 되겠습니다라고 커밍아웃 하는 것이고, 종교적으로는 나 그냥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그 사람의 편에 내가 서겠다라는 어떤 그러한 반항기라고 할까요? 이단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그러한 자신의 입장 표명이 되는 겁니다. 그게 만만치가 않았죠. 쉽지가 않았습니다. 예수를 믿고 그분의 제자가 되어서 증인의 역할을 한다는 것, 지금 우리가 생각하면 너무나도 가슴 벅찬 일이고 마음에 소원을 두고 있는 일이고 내 평생 그 일을 하면서 살겠노라 우리가 다짐하는 일인데, 현실을 볼 때, 지금 본문의 제자들의 상황을 볼 때 참 쉽지 않은 일이었고, 또 그 당시 제자들에게는, 그 다락에 모인 120명의 사람에게는 정말로 큰 결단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예수님을 우리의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하고 말씀 따라서 살고자 할 때 사실 어려움 없고 평탄하고 즐거운 일만 가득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다 알고 계시지요? 예. 고생할 거 각오하시고 지금 예배 자리에 또 온라인 예배 자리에 나오신 줄 압니다. 물론 가장 좋은 상황은 이것일 겁니다. 물론 상상만 하십시오. 실제로 그렇게 일어나진 않으니까. 예수를 믿음을 통하여서 오는 영생의 축복을 일단 확보를 하고 세상에서 누릴 기쁨을 간직하는 동시에 예수 믿어서 손해보는 일은 최대한 만들지 않고 예수 믿는 덕에 오는 어떤 시련과 고난은 최대한 피하고, 참 그러면은 신앙생활 할만할 것 같아요. 그러나 결과는 만약에 그런 일이 내 인생 가운데 벌어진다, 내가 그런 식으로 예수님을 따른다, 그런 상황이 펼쳐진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소금은 소금인데 짠맛이 없는 소금으로 우리는 변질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육신의 몸을 입고 있는 인간이기 때문에 어려움을 다 피할 재간이 없습니다. 어려움을 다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어쩌면 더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하지 않고는 이러한 모든 일들을 우리가 통과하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제자들은 또한 자신들의 마음 가운데 기도할 수밖에 없음을 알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생전에, 자기 선생인 예수님께서 생전에 자기에게 하셨던 그러한 교훈의 말씀들이 자꾸 생각났을 거예요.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난 이후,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후, 승천하신 이후 옆에 안 계시니까 예전에 하셨던 이야기들이 계속 생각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너무 안 변하니까 다시 나타나셔가지고 제자들에게 또 얘기하시고 또 얘기하시고 그들은 느꼈습니다. 아, 내가 정말로 변하지 않는구나. 내가 정말로 변하는 게 어렵구나. 그러나 이러한 어려운 상황, 그리고 제자들의 마음이 애통함으로 인하여서 그들은 성령의 오심을 준비해 나가는 토대를 닦게 됩니다. 마음이 아픈 거죠. 애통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신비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시는 순서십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이 상황에서 정말로 많이 없다, 정말로 제한적이다 라는 것을 인정하면서 고백하면서 주님께 능력을 구하는 자에게 성령이 오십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내가 욕심 부린다고 성령이 내 안에서 일하시는 게 아니에요. 나는 연약합니다. 성령께서 해 주십시오. 성령의 힘으로 내가 일어서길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개인에게 성령의 역사가 강하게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반대로 얘기하자면 이것입니다. 아, 나는 종교적으로 너무 탁월한데, 아, 나의 이런 종교적인 탁월함을 정말 멋지게 실행하기 위해서 성령이 필요해요. 성령님, 저의 이러한 멋진 퍼포먼스를 위해서 좀 도움을 주세요 라는 사람한테는 성령이 임하실까요? 안 임하실까요? 예, 안 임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말하는 성령은 진짜 성령이 아닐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성령 성령 얘기한다고 해서 그게 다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성령이 아닐 수 있는 거예요. 도리어 성령은 이 세상에서 주님의 증인되기 위하여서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그대로 볼 수 있는 그런 균형 잡힌 시각을 가진 성도들에게 아주 강력하게 임합니다. 고난과 시련이 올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을 완전히 피할 수 없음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 혼자 감당할 수 없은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성령의 능력을 구하는 겁니다. 성령님 함께 해 주십시오. 그들이 진정한 지혜자들입니다. 이들은 자신의 한계를 잘 알기 때문에 그들의 기도에는 온전한 회개가 들어있고 애통하는 마음이 그 가운데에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기도에 전혀 힘쓰는 제자에게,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제자에게 기도의 응답 중에 하나로 오늘 읽은 본문 뒷부분에 나오는 어떠한 아주 중요한 사건이 하나 있는데, 베드로가 일어나가지고 입을 엽니다. 사실 기도하기 이전부터 제자들과 그곳에 모인 많은 사람들 마음 가운데에 해결하지 못한 어떤 이렇게 가슴에 이렇게 돌처럼 탁 이렇게 되어 있는 그 이슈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팔았던 가롯 유다에 대한 마음들이었습니다. 그 마음이 있는 중에 베드로가 그 마음에 묻어두었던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언제쯤입니까? 기도하는 중에 이야기를 꺼낸 겁니다. 저는 이게 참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고 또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아주 아름다운 순서라고 생각합니다. 기도를 하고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 마음이 뜨거워지고 성령 충만한 상황 가운데에 우리가 해야 될 그러한 사역, 또 다뤄야 될 대화의 주제들을 꺼내는 거죠. 그 당시는 유다에 대한 이야기는 뜨거운 감자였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12제자 중 한 사람이 자기 선생님을 팔아가지고 일이 여기까지 벌어진 겁니다. 엄청난 일이지 않습니까? 게다가 그 유다는 여러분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금 어디 있습니까? 선생님을 판 것도 그런데 이 유다가 어떻게 되었느냐? 자살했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예수 믿지 않았던 주변인들이 이 모습을 관찰하면서 어떤 마음을 품었겠습니까? 야, 저기 예수를 따르는 무리가 있는데 거기 핵심 제자 중에 한 명이 선생을 팔았대. 그리고 그 선생은 사형당했고 그 선생을 판 그 직속 제자는 자살했대. 사실이잖아요. 꾸민 거 없습니다. 역사적으로 그렇게 일어난 일이지 않습니까? 이 이야기들이 돌고 있는 상황 가운데 남은 제자들은 그럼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그들의 마음이 보통 힘든 게 아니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유다가 어떤 모습으로 죽었는지 그 당시에 떠도는 소문이 있었어요. 그 내용이 18절과 19절입니다. 과로로 처리했습니다. 이 사람이 불의 삭스로 사고 몸이 곤두박질하여 어떻게 해요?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왔대요. 이 일이 예루살렘의 모든 사람한테 다 퍼져가지고 그 밭의 이름을 아겔다마라고 이름을 하였습니다. 이는 피밭이다 라는 뜻이에요. 아겔다마. 아겔다마라는 소설도 있습니다. 피밭. 사도행전에 등장하는 처음으로 나오는 본받지 말아야 할 부정적인 예가 되겠습니다. 죽은 모습을 어찌나 상세하게 표현해 두었는지 막 별로 이렇게 유쾌하지가 않죠. 소름이 돋을 상황입니다. 그런데 어물쩍 넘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유다 문제를 꼭 해결하고 넘어가야만 했습니다. 어려운 주제였습니다.
베드로가 일어나 말합니다. 16절 보십시오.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그러면서 시편 69편 25절을 오늘 본문 20절에서 인용을 합니다. 오늘 본문 20절 뒷부분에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라고 베드로가 그 120명 모였던 그 다락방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 말씀은 시편 69편 25절을 인용한 거예요. 그들의 거처가 황폐하게 하시며 그들의 장막에 사는 자가 없게 하소서라는 시편을 인용해서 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한 자의 종말이 비참하다라는 말을 하기 위함이에요. 구약 성경이 이미 나왔다는 것을 인용하면서 설명을 하는 겁니다. 즉 유다가 그렇게 비참하게 죽은 것은 사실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너무나도 힘들고 마음 아프고, 물론 자기 자신도 100% 왜 그래야 되는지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 비참한 종말을 맞이한다라는 말씀이 이루어진 것으로 우리가 알고, 이 일을 너무 막 말씀 묵상하듯이 깊이 묵상해서 실에 빠지지 말고 우리 제자로서의 할 일을 이제 해야 된다라고 그들의 마음을 다듬어 주는 거예요. 보듬어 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예. 이 베드로가 참 훌륭한 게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까지 나아간다는 거예요. 다음 스텝. 오늘 본문 20절 뒷부분에 보시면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이 본문은 시편 109편 8절을 인용한 겁니다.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이 시편 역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의 운명을 노래하는 본문입니다. 이 본문을 베드로가 시편에서 딱 인용을 하면서 이야기하면서 유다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를 제시하죠. 그것이 바로 유다의 빈자리를 선출하는 겁니다. 선출하는 겁니다. 갑자기 빠진 거잖아요. 보궐선거 하는 거죠. 유다의 빈자리에 올 수 있는 자격 요건 되는 것이 21절, 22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 받으심으로 본격적인 사역이 시작할 때부터 예수님과 함께 있었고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목격한 사람 중에서 우리가 유다의 빈자리를 선출합시다. 그 조건에 해당하는 사람이 두 사람이 나옵니다. 요셉과 맛디아. 바사바라고 불렀던 요셉, 여기서 바사바라는 말은 안식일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이름 좋지요? 예, 안식일의 아들 요셉. 맛디아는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뜻입니다. 야, 뭐 이름을 어찌나 이렇게 예쁘게 짓습니까? 맛디아, 하나님의 선물. 이 두 사람이 후보에 오른 거예요. 단독 후보는 아니고 두 명, 두 배수로 둘 중에 한 명만 되는 겁니다. 안식일의 아들 요셉과 하나님의 선물 맛디아.
이 두 사람을 이렇게 후보로 올려서, 그죠? 이 제자들이 기도하던 중에 올렸고 기도함을 통하여서 제비를 뽑아서 하나님의 선물인 이 맛디아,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이름의 이 맛디아를 유다를 대신해서 12번째 사도로 맞이하는 것으로 오늘 사도행전 1장이 이렇게 맞춰지게 됩니다. 자, 어떻습니까? 오늘 말씀을 이렇게 보시면서 이 중심에는 바로 기도가 자리 잡고 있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을 처리하고 유다의 일을 처리하고 맛디아를 세우는데 마음이 급할 수도 있지요. 빨리 일을 처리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 먼저 하지 않았습니다. 그 앞에 오랫동안 주님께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는 말씀을 순종하면서 그들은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공동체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공동체입니다. 단순하지요? 당연합니다. 그런데 그것도 아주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공동체입니다. 순종, 순종 그러면 좀 수동적인 거 아닌가? 시키는 것만 하고 내 의견 표출하지 않고 그냥 끌려다니는 게 순종 아닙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아주 적극적으로 달려드는 것이 순종이에요. 오늘 설교 제목을 제가 기도 적극적으로 기다리기 이렇게 한번 제목을 지어 보았습니다. 기다리라는 말씀을 적극적으로 순종하면서 기다리면서 그렇게 기도하면서 결국에는 그들의 마음이 심란했던, 혼란스러웠던 그 많은 배경, 다양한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로 모아집니다. 아니, 진정으로 하나가 되어 온전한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공동체의 하나됨의 기초는 기도입니다. 또한 그들의 기도는 급하거나 조급하거나 강박적이지 않았습니다. 철저히 기다리는 기도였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기다리는 기도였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기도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가 안 주시면 저 죽습니다 하는 협박하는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기도. 그러한 기도를 우리가 실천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를 적극적으로 기다리며 준비하는 방법은 기도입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 그들 가운데 있었던 뜨거운 감자, 유다 문제가 다시 다뤄지고 아름답게 해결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시고 그 다음이 어려운 일들을 해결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렇게 12번째 사도를 충원하는 것으로 구체화되었고, 이 일을 진행하면서 초대교회가 정말 넘어야 했던 아주 큰 산을 하나 아름답게 넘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사도행전 말씀을 통하여서 기도, 특별히 내가 알고 있었던, 내가 경험했던, 내가 하고 있었던 이 기도, 이 기도의 개념이 더 깊어지고 더 풍성해지고, 더 제일 중요한 것은 이 말씀 앞에 선 내 자신이 기도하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요. 제가 한번 아멘 한번 해보십시오. 자, 내가 기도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때를 적극적으로 기다리면서 순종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 그것이 기도입니다. 그 기도를 실천하는 람원의 모든 청년들, 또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